사랑의 색깔 31번째입니다. 미국 가정교회에 참여하지 않고 나왔지만 우리가 문제가 있음을 그들이 듣고서 장로 형제가 나를 만나자고 하였습니다. 그는 우리가 겪고 있는 문제들을 듣고 나서는 한 가지를 나에게 물었어요. 그것은 그 모든 문제에 누가 책임이 있는지, 나인지 아내인지 물었습니다. 나는 잠시 생각을 하고 나서 나에게 문제가 있다고 대답을 하였습니다. 그렇게 그가 문제를 직시하고 나에게 물어준 것이 지금도 감사합니다. 그 대답을 한 후로는 내가 문제가 있음을 시인하였기에 아내의 탓을 하는 것이 좀 줄었습니다. 우리는 아무래도 영적 교제가 필요하다고 느껴서 교회를 찾아보기로 하였습니다. 이전에 형제교회를 찾아서 나갔지만 우리에게 가까이 하는 자들이 없었습니다. 그들은 말씀은 좋았지만 우리를 가까이 해주는 따뜻한 교제가 없었습니다. 하루는 우리가 산책할 때 형제교회의 장로 형제 부부가 자전거를 뚝길에서 타면서 지나가는 것을 보았습니다. 우리가 그들을 발견하고 부르니 우리에게 인사를 하고는 계속 자전거를 탔습니다. 그때 나는 그들이 새로 그들의 모임에 나온 우리에게 관심을 별로 기울이지 않는 것을 보고 저으기 실망하였습니다. 미국에서는 남침례교가 율법에서 벗어남에 대해서 알고 있고 또한 제일 많았기 때문에 남침례교를 찾아서 나갔습니다. 모두 백인 일색이었어요. 그들의 모임에 황색 인종이 들어온 것이 처음인지 그들은 모두 우리가 온 것을 알았을 것입니다. 어떤 이들은 눈이 동그래졌음을 보았습니다. 어떤 이는 우리에게 자리를 안내했지만 우리에게 친근히 오는 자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예배를 몇 번 나가니 거기에 머리를 길게 묶은 히피 스타일의 형제와 그 아내가 우리에게 인사하고 접근해 왔어요. 그는 미군을 제대하고 나서 내가 다니는 학교의 의대에 다니는 학생이었습니다. 나와 나이도 비슷한 그는 같이 성경 공부를 하자고 제안하였습니다. 우리는 매주 금요일 밤에 만나서 밤새도록 성경을 공부하며 교제하였습니다. 그는 미군으로서 일본까지 배를 타고 와서 근무한 적이 있었다고 했습니다. 내가 한국인이라서 김치를 먹고 매운 것을 잘 먹는다고 하니 그해 크리스마스 때에 나에게 멕시칸 칠리 2개를 얹은 수프를 만들어줬는데 난 그것을 먹고서 그날 밤 잠도 못 자고 화장실에 12번을 갔다 왔어요. 계시록의 타임라인 시리즈 중에 제6권 이기는 자 편이 출간되었습니다. 전자책은 아래 설명란에 가셔서 무료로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 종이책은 북극에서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설명란에 링크가 있습니다.